네, 안녕하세요. 편돌이 세븐입니다. 원 플러스 원이 뭔지, 왜 하는지, 그리고 원 플러스 원을 하면 남는 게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되는 경기 불황으로 지갑을 닫는 소비자들을 겨냥한 원 플러스 원 마케팅입니다. 원 플러스 원 마케팅은 한 개의 제품 가격으로 두 개의 동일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해 소비자들의 구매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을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합니다. 즉, 한 개 사면 한 개 더 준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이벤트를 할 때 자주 사용하며 잘 팔리지 않거나 창고에 재고가 엄청 많을 경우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벤트성으로 주로 사용되는 전략인데요. 행사 제품은 백화점, 대형마트 등 각종 유통업체에서 볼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유독 편의점에서 행사를 자주 진행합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가끔 원 플러스 원을 하면 가게에 남는 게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손해가 하나도 없습니다. 원 플러스 원일 경우 상품을 두 개를 주는 거잖아요. 그 중에 한 개만 판매하는 거고 한 개는 납품업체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월 지나고 N 플러스 일 정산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손해보는 건 없고 그냥 일이 늘어나는 것 뿐입니다. <laughs> 그만큼 물건도 많이 시켜야 하고 진열도 많이 해야 하니까 손이 많이 가는 거죠. 그리고 편의점은 이제 행사 제품 판매하는 곳이라는 생각을 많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행사 제품 말고 일반 상품 하나를 구입하면 솔직하게 비싼 편입니다. 그런데 행사 제품을 잘 고르신다면 대형마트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으며 통신사 할인 세븐일레븐은 티멤버십 그리고 우주패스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행사 제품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은 이미 할인된 행사 제품이기 때문에 통신사 할인이 안 됩니다. 그리고 술, 담배도 통신사 할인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요즘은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편의점을 많이 이용하지만 여전히 불만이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통신 할인 웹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할인 받으면서 싸게 살 수 있는 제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용하실 줄 모르시기에 여전히 편의점 물건이 비싸다고 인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비싸다고 물건을 던지고 욕하시면서 불만을 표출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허탈하기도 하고 저뿐만 아니라 유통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뒷목을 잡고 하늘을 본 적이 많으실 텐데, 아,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원 플러스 원의 경우에는 계산대 포스기에 상품 두 개를 꼭 찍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두 개를 안 찍으면 원 플러스 원 행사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손님은 두 개를 챙겨가고 포스기에는 한 개만 찍으셨다면 한 개가 재고상 비는 걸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 담당 근무자가 한 개 값을 물려줘야 합니다. 그런데 보통 삼, 사 개월마다 재고팀이 와서 재고 파악을 하는데 컴퓨터상 재고랑 실제 매장 재고랑 수량이 안 맞으면 점주님들이 모자란 상품을 다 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원 플러스 원이면 계산대에 한 개만 놓고 한 개는 가방에 넣든지 주머니에 넣으시고 한 개만 상품이 결제가 되면 그냥 가시는데, 손님 입장에서는 원 플러스 원이니까 한 개만 찍으면 되잖아, 한 개는 증정 상품인데 뭐가 문제될 게 있냐고 말씀하시는데 맞는 말씀이지만 회사 측에서는 그런 걸 인정을 안 해줍니다. 원 플러스 원이면 두 개 상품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포스기에 상품 두 개를 찍어야 행사 적용이 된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